수는 없어.
본 것 같아.
홍차 영어로 뭔지 아세요?
홍차? Red tea?
아, 아니야. Black tea야, black tea.
아, 맞다. Black tea. 근데 왜 black tea라고 하는 거야?
아, black tea가 I have no idea. 근데 이 홍차랑 밀크티랑 이렇게 타가지고 거기 약간의 이런 시럽 같은 거 약간 넣어주는 그런 메뉴가 있어.
어, 어, 어.
너가 이름이 있어.
뭐야?
London Fog.
London fog? 런던 smog야?
어, London Fog야.
어, 어.
영국 안개. 근데 그게 되게 유명한 메뉴 중에 하나야. Out of에 대해서 할 거예요.
Out of?
네. 그래서 out of 합쳐서 발음은 out of가 될 거예요.
Of? 응. Out of.
네. 우선 out of 뒤에 control을 붙일 수가 있어요.
응.
Control.
Control.
Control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조정하는 거?
네, 조절하는 거야.
조절하는 거? 어, 어.
그러니까 조절하는 건데 out of control이라고 하면 그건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조절이 안 되는 거야?
조절이 안 되는 거야.
통제가 안 되는 거?
그치. 언제 out of control이라는 말을 쓸까요?
음. 너무 화가 나서 내가 감정이 막 통제가 안 돼.
맞아.
어,
내가 감정이 너무 격해가지고 내가 그게 화가 다스려지지 않은 상태 있지?
어, 어, 어. 음,
그랬을 때 I am out control.
I am out of control.
I'm out of control. 또는 그 사람이 he's out of control.
음, 음,
Leave him alone. 그냥 냅둬.
내 또,
걔 지금 제정신 아니니까 <laughs> 냅둬.
음,
애들이 들고 뛰는 거 난리치는 거 있잖아.
어,
그걸 뭐라 그러냐면 act up.
up, act up.
그래서 my kids are acting up 하면 우리 애들이 난리를 치는 거야.
음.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를 죽이는 거야 정말.
어, 어,
<laughs> My kids are acting up. 그런 다음에 통제가 안 돼 지금.
어, 어, 어.
They are
Out of control.
out of control.
어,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사람한테 이제 누가 out of control이라고 했잖아요. 걔가 화가 났거나 아니면 너무 신이 나가지고 막 방방 떴거나 둘 다 out of control 할 수 있는데 또는 사람이 아니라 주어가 현상인데 현상이 뭔가 수그러들지 않고 계속 그 현상이 계속될 때 그때도 out of control인데 지금 우리가 그 상황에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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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음, 음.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가 계속 안 죽고 계속 나오는 거.
그치. 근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지만 보통 이제 요새 COVID-19, COVID-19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COVID, 그렇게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COVID-19 is out of control.
Out of control.
그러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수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아.
어허. 바이러스가 통제가 안 된다. 어. 기회가 없다.
이런 느낌으로 COVID-19 is out of control.
어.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음,
COVID-19이 out of control is out of control이야.
음,
그래서 우리는 아무데도 못 가.
음, 음. 우리 아무데도 못 가?
갈 수 없어요. 못 가요. 못을 넣어야 돼.
I can't.
그치.
Can.
We can't go.
We can go.
어디도 못 가.
Anywhere?
맞았어.
어.
We can't go anywhere.
We can anywhere. We can go anywhere.
그래서 그러면 합쳐서 해보세요. 코로나가 지금 수그러들 기미가 안 보여서 우리가 어디도 갈 수가 없다, 야.
음, 음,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음. COVID-19 out of is out of control.
틴 주어 동사는 is 응.
그래서 우리 아무데도 못 so we can go anywhere.
So can't go. 맞았어.
어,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우리가 현재 완료를 배웠잖아요.
음, 음,
지금 COVID-19 is out of control 하면 지금 현재 상황이야.
그쵸.
그쵸?
음,
그런데 지금 그런지 꽤 됐죠?
계속 오래됐어. 응, 어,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방금은 야, 코로나가 지금 안 잡혀서 수그러들지 않아서 우리가 나갈 수가 없어를 했지만 코로나가 지금 계속 잡히지 않는 중이다.
어, 알 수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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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않아왔다, 여태까지. 그런 식으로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상태야.
아, 지금까지 그, 어허, 어, 어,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우선 코로나, COVID-19이 주어야 돼.
아, 그래? COVID-19 has, we are corona by, COVID-19 has, 뭐라고?
COVID-19. 응, 응, 응.
PP, go, 아, 왜, gone,
Be out of control 해야 되지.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COVID-19 has been out of control.
has been, go out of anywhere, 아, control, 어, contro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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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s been out of control.
먼저 하고 그거 먼저 하고. 그래서 COVID-19 has been out of control. 그래서 그러면 무슨 뜻이겠어? 코로나가 계속 잡히지 않고 있어.
코로나 아직 잡히지 않고 계속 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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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도 계속 잡히지 않고 있어. 한 다음에 나 몇 주째 집에만 있어.
밖에 뭐 집에만 있어.
계속 몇 주째, 몇 주 동안 계속 집에만 있는 거야. 그러면 어, 응, 응, 응.
계속 머물러 있는 거야? I have stayed
집에 있어.
at home
몇 주 동안. 동안.
동안 for a week.
For a week 하면 한 주야?
어,
수주 동안, 몇 주 동안이야. 몇 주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for a few.
For a few weeks 해도 돼.
어,
또는 4 weeks 해도 돼.
그냥 4 weeks.
네, 옛날에 그런 거죠. 4 months, 4 weeks, 4 years.
아, 그냥 4 weeks. 몇 주 동안 어, 어허, 4 weeks.
그러면 몇 주인지는 정확히 몰라. 몇 주 동안이나. 그래서 I've stayed at home for weeks 해도 되고, 또는 있다의 be동사를 써서, I've been at home 이렇게 해도 되고, I've been at home for weeks.
음, B, 어, B는 어, 4 weeks.
집에서 몇 주 동안 계속 있었어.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out of control 말고 out of 뒤에 order를 넣을 거예요.
음.
Order.
Order?
Out of order.
주문이 잘못됐어가 아니고.
아니에요. <laughs> 주의 잘못했어 아니에요.
응, 어, 어허,
아니에요. 그러면 wrong order를 받았다고 하겠죠? 근데 out of order 하면 어디에 많이 붙어 있냐면 그 사인이 붙어 있어.
응,
Out of order.
어,
어디에 붙어 있냐면 엘리베이터 또는 vending machine.
어, Vending machine?
응, vending machine 있었어. 우리 그 gym에, 우리 체육관에 there used to be a vending machine, but it's gone now.
음, 음, 음.
뭐게?
아! 어?
음료수랑 가려고 했어.
뽑는 기계?
자판기. 자판기가 vending machine이에요.
왜요? 이 안에 벨트가 돌아가서 그런가?
아, 아니요. 아, 그 vending이 아니에요.
어.
그 vending을 생각했구나. 이게 휘어지는 vending을 생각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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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고, V예요. V.
아, 아, vending.
V-E-N-D. Vending 이야. 근데 vend가 이제 뭐냐면, vendor 있죠. Vendor.
응.
vendor이 뭐냐면, 그 시장 같은 데 가면은 상인들, 물건 파는 상인이 vendor야, vendor.
어, 어, 어. 어. Vendor?
근데 그런 vending을 하는 machine인 거야. Machine이 그런 판매를 하는 거야.
아, 판매를 하니까 그래서 자판기.
그래서 자판기야. Vending machine이야. It's out of order.
Out of order?
근데 그럼 언제 그렇게?
잘못된 걸 누른 건가?
아니, 고장 났을 때.
아, 고장 났을 때?
고장. 그러면 해보세요. 이 엘리베이터 고장 났어.
The elevator is out of order.
응. Is 응, 응, out of order. 그죠? 그러면 우리 계단으로 가야겠다.
And 우리 계단으로 하겠다고?
응? 어, 응, 응,
We will go stair
응. Stairs? 계단을 밟아 내려간다는 걸 뭐라고 하냐면 계단이 이제 stairs도 있지만 steps도 계단이에요.
들어간다.
Step.
스텝.
응. 한 발, 스텝이잖아.
그냥 걸음이 스텝이 스텝.
거기 S 붙이면 steps 계단이야.
스텝. 어.
계단인데 take를 써. 계단을 밟아 내려가는 거 할 때.
왜요?
몰라. <laughs> So we need to take steps 하면은 우리 계단으로 가야겠다.
네. 응. 음. 가야겠다.
This elevator is out of order. We need to take steps 하면은 계단으로 가야겠어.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엘리베이터가 한 몇 주째 고장이 계속 나 있어.
며칠 고장났어. 어.
이렇게 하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The elevator has been out of order for a week.
음? Order 몇 주 동안?
4 weeks.
4 weeks. 그래서 this elevator has been out of order for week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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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weeks.
그러면 몇 주 동안 계속 고장 나 있어.
그래 고장났어.
이런 느낌이 드는 거지.
음.
더 긴 기간 동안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이번은 out of 다음에 town을 쓸 거야.
음. 음.
Town.
타운? 도시? 어.
Out of town. 그럼 무슨 뜻이게?
Out of town?
Out of town 했다 그러면 무슨 뜻일까요?
도시 밖으로 나가는 거야?
어.
응?
그래서 왜 그런 거 있잖아. 네 아버지 어디 가셨니? 그러면 출타 중이십니다. <laughs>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뭔가 이제 나가 어딘가로 가긴 갔는데 지금 집 근처 어딘가를 간 게 아니라 좀 멀리 가 있다.
어. 어, 어, 멀리. 음.
아빠 좀 멀리 어디 가셨어요.
음, 음, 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할 때 out of town 했다고 얘기를 해요.
아, out of town 했다고? 음.
그럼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아빠 어디 있니? 그랬어. 누가 Where's your dad?
음.
이렇게 했어요.
음.
그랬더니 아빠 여기 없어요. 아빠 멀리 갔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아빠 멀리 갔어요?
아빠 여기 없어요부터 해보세요.
아빠 여기 없어요? Father?
My father is 여기 없어.
My father is not there.
Here.
Here. 어.
My father is not here.
Here.
아빠는 어디 갔냐면 멀리 갔어요.
My father is 멀리 갔어요? Out of town.
He's out of town.
He's out of town.
만약에 my father 한 번 더 하기 싫으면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저 아빠 못 본 지 몇 주 됐어요.
뭐예요? I 몇 주 됐어요?
못 봤어.
못 봤어? I didn't saw.
I didn't see 하면은 그냥 못 봤어. 과거에 못 봤어요. 과거 어느 시점에 나 그때 아빠 못 봤는데 이건데 계속 못 보고 있는 거야.
계속 못 보고 있어? 그러면 I have seen Haven't.
응. I haven't. 응.
I haven't seen my father for weeks.
맞았어. 그런 다음에 아빠는 몇 주 동안 계속 저 멀리 나가 계셨어요.
My father has been out of town for weeks.
맞았어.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이번에는 out of 다음에 stock을 쓸 거야. stock.
Stock?
어.
주식?
주식이지? 너 그 얘기 하자.
What?
<laughs> 그 주식도 stock이야. 그렇지만 여기서는 stock으로 쓰지 않을 거. Stock이 주식이 아닌 거고 오늘은 stock을 재고. 재고.
물건 남은 거? 재고?
어, 물건 남은 재고가 stock이야.
왜?
Out of stock이라고 그러면
재고가 바닥났어?
어, 재고가 바닥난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 해외 갔어. 해외를 갔어. 그래서 쌤이 막 예를 들어서 운동화를 사려고 하는데 조단 시리즈를 본 거야. 어, 이거 완전 너무 예쁜데 이거 살 수 있냐고. 이거 사이즈 7 있냐고. 근데 없대. It's out of stock.
아.
재고에 없다. 다 없다는 거야. 뒤에
그냥 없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그렇게 out of stock 하면은 그냥 완전 이제 아예 쌩 이제 없어.
Out of 없다라. 어, 재고가 아예 나와 있지 않아. 그래서 뒤에도 재고가 없다는 거야. 창고에도.
창고에도 없고.
Out of stock이라고 얘기했거든. 그래서 이 가방은 재고가 없어요. 이렇게 하려면.
This bag is out of stock.
어, 맞았어. 그렇게 돼야 되고, 예를 들어서 재고가 지금 여기는 없지만, 오더를 해줘야 될 수도 있잖아. 한 일주일은 더 기다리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싶어.
일주일 기다리라고?
어. 당신은 일주일 기다려야만 해요. 이런 식으로 되게.
기다려야 된다고?
어.
You should You should wait.
응? 어?
You should wait. 일주일?
어.
For a week.
맞았어. You should wait for a week 또는 you need to wait for a week. 두 개, need to. 두 개 다 돼요. 똑같아요. 그래서 재고가 없어요. 일주일 기다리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마지막 out of 있어요. 이번에는 숫자가 양쪽에 박혀 있을 거야.
Out? One, two?
One out of four, one out of ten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예를 들어 one out of ten 이라고 쳐봐요. 그럼 무슨 뜻일까요?
1부터 10까지?
아니요. 열 아니.
10에서 1을 빼?
<laughs> 10개 중 하나.
아, 10개 중에 하나.
이게 중요한 오락실에 갔어. 그래가지고 무슨 관 이렇게 맞추는 거 있잖아. 그런 거 했단 말이야. 근데 야, 나 10개 중에 10개 다 넣었다? 이렇게 하고 싶어. 그러면 그때 I 뭐 넣었어, 뭐 맞췄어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무조건 got이야.
I got
그게 넣었는지 때렸는지 다 필요 없어. I got 10
10 out of 10 다 맞췄어.
하면 10개 중에 10개를 다 맞췄다는 거야. 심지어 엄마 오늘 받아쓰기 나왔는데 제가 10개 중에 10개 다 맞췄어요.
맞췄어요.
똑같아. I got 10 이렇게 되는 거야.
10 out of 10.
<laughs> 그럼 이렇게 하면 너 10개 중에 8개를 맞춰야지.
You should get, you should get 10개 중에 8 out of 10.
Get 8개. 그런 식으로 돼.
COVID-19 has been out of control. COVID-19 has been out of control. COVID-19 has been out of control. I've been at home for weeks. I've been at home for weeks. I've been at home for weeks. This elevator has been out of order for days. This elevator has been out of order for days. This elevator has been out of order for days. These shoes are out of stock. These shoes are out of stock. These shoes are out of stock.